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수비가 먼저네.
카모님이랑 레오가 딜러를 하고 제가 탱커를 하겠습니다.
뭐 하실 건데요?
아주,
어, 저 라인, 라인 호그 윈스템.
아주 재밌는 딜러. 뭐가 있을까? 잘 되고.
음,
아주 재밌는 딜러 있음. 이거 딜러임. 오.
어떻게 하지? 제가 서탱을 못해서 힐러를 할까요, 제가? 탱커 내시는 분. 감사합니다. 더지님 뭐 잘하세요?
어, 딱히 잘하는 건 없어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그래가지고 그냥 기다리고 있어요.
랄라님 주로 뭐 하시지?
랄라님 리퍼, 리퍼 빡고수인데.
음,
딱히 리퍼는 정말 싫단 말이야. 여러 의미로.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아픈 것도 있지만, 아, 모르겠다.
아니, 이거 그냥 리, 그냥 니가 리퍼를 피해 다니면은 아마 우리 뒷라인이 터질걸?
삼, 이, 일.
더지님이 탱커 위주로 힐 해주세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네.
위도 있어요, 상대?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네.
아, 어떡하지, 저.
이 호, 이 호 위도.
디바? 호그 디바인데.
이 호의 위도 맥크리도 있음.
적을 쫓아주세요.
아, 약간에 걸렸네?
전 내려올게요.
치료를 시작합니다.
내려갑니다.
강화 중.
방벽 없어요.
어, 네, 야,
위에 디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저, 너, 아이고. 장벽 없다. 안 돼, 안 돼, 라인 빠져.
절 믿으세요.
호그, 호그 지지는 중.
나 너무 아픈데?
전기 찜질.
메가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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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가피.
어디가 아프세요?
아, 위도, 아, 위도 랄라님.
나 구멍 오십.
아, 호그 개딸핀.
너무 아프다.
어, 아파.
나 방벽 아예 부서졌어.
아, 위도 했네? 몰라.
힐 좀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 위도 여기 위, 위험한 것 뿌림.
위도 위치 어딨어요?
여기 켜놨어요, 지금 적에서.
안 보여요.
맥반.
어, 저, 여기 오반데? 여기까지 내가 못 가.
정면에 있는. 어휴.
저 힐 좀, 저 힐 좀.
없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 그래, 빠짐.
맥성만 빠졌고.
아,
신디바.
자탄이 있어요.
디바한테 물려요, 저.
어, 위도, 위도, 위도 없어, 위도 없어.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저기 공격해요.
때려 위도 컷.
디바 터지면 자탄 쓸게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 개 아깝다. 이게 안 터지네.
오, 뚝배기 터진다.
아, 소리.
제가 왔어요.
오, 좋습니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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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그럴 때가 아니에요.
어, 호그, 호그, 호그 잡을게요.
뒤에, 뒤에 오고.
제가 잡을게요.
때려, 때려.
아, 위도.
데비드로치기, 오케이.
호그 짤. 우리 모이라 없어요.
우리, 모이라 잘했다.
살짝 빼세요. 살짝 빼야 돼요.
네네네.
어디가?
저 망치 온.
야, 타 자꾸 나 보네? 세상에.
살짝 빼, 아, 안 되겠다.
어, 야, 야, 라인.
아,
빼요, 빼요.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살짝 빼요.
아, 꼭 뭐, 뭔가 뭐 할라 그러면은, 꼭 나온단 말이야.
이 층에 누구 있는가? 이 층에 호그, 호그 맥 내려왔어요.
보급 안 내려온 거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맥은 아직 있습니다.
어,
강화 중.
뭐 이러지 마세요.
어, 저 방벽 없어요.
어.
어, 미친.
오.
이거 어쩌지?
마이갓.
이걸?
망했다. 빼세요, 빼세요. 살짝 빼.
오, 위험하다.
도망갈게요. 개빤스러움.
빨리 회복됐네요.
골 뺐어요?
잘했음.
제가 여기 있어요.
저일 가능? 저일 가능?
네네네.
방, 방벽은 가능.
제가 돌봐드리죠.
총 하나부터 좀 잡죠, 이거.
들어갔어요, 안에.
준비 복귀, 준비 복귀.
저 망치 온이거든요?
영웅, 죽지 않아요.
호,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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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호그. 망치 그냥 박아도 돼. 호그,
강남은 박음.
적을 쫓아주세요.
왼쪽에 호그. 아이고, 아이고.
오른쪽에 송하나.
호그 개딸피. 어, 석양, 어, 나이스.
그냥 컷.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위도우, 위도우, 오른쪽에.
우리 다시 싸워요.
위도 개피였는데.
어, 나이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메르시.
메르시 필.
멜 개피.
어, 거기 안 보여요.
아, 물려요.
아이고, 잘못 줬다.
메르시 컷.
메르시 짤.
디바 뒤에, 디바 뒤에 개피.
아직 있어?
터뜨렸어요.
잘했어요.
이거 뒤에 저거 좀 늦게 잡아도 됨.
리퍼 다시, 다시 리퍼, 다시 리퍼, 다시 리퍼.
리퍼 나, 리퍼 나왔어요. 조심. 자탄 있거든요.
송하나 아직도 뒤에 있어요.
윈스턴 나왔어요, 상대.
초월 있을라나? 지금? 아까 빠졌는데.
아까 내 아팠어, 아까 내 아팠어.
공격력 증폭.
어, 나 여기 이러고 있으면 망치 보이는구나.
어.
어, 통.
어, 어이구, 어이구. 뒤에서 뛰었어요.
뒤에 송하나. <laughs>
통 동하나 저거.
적을 쫓아주세요.
<laughs> 송 하나 잡아야 돼.
송하나 개피.
이 메카 상태인데?
어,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이거 좋지 않네요.
리퍼 돌아요, 오늘.
방 안에 리퍼 아직 있어요. 리퍼 라인, 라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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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확인.
얘 망령 없죠? 어, 있네.
피 왔어요, 둠피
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왔어요.
갑자기 맞는다.
저기 라인, 라인, 라인.
하우님 내려와야 돼. 내려, 내려와야 돼. 아, 까비.
와우.
아이고. 다 녹았네.
리퍼 리퍼.
아, 오늘 되게 잘 안 쏴진다.
비벼봐, 한번.
메르시컷, 메르시컷, 메르시컷.
공격력 증폭.
나이스. 어, 메르시.
나이스.
디바 왔어요, 디바.
빈스만, 빈스만.
야, 나 망치 한 번만 쓰게 해줘.
빈스 개딸피.
일어나세요.
인서필.
강화 중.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뒤에, 뒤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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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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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이스.
리퍼 짤, 리퍼 짤.
죽지 않아요.
어, 빈스 살았어요.
어,
이제 부활.
메르시 개피.
오케이.
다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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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제가 손을 안 풀고 와가지고.
점수 영 대 영.
저것도 밸런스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어떻게 바꿔야 되냐는 많은 것 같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밸런스 맞는
밸런스가 답이 없는데.
그게 존재할까요, 과연?
이거 하면 진짜 터지겠죠, 그러면? 이건, 이건 좀 아니고.
아마도요?
내가 딜러를 잡고 레오가 탱을 하면 좀 맞지 않을까?
나, 나 요즘 탱커 안 시킨 게 좋을 텐데.
아, 오케이, 확인.
나 맨날 부계정 탱커만 하고 있어, 지금. 아니, 내가 힐러 할게. 아주 재미나는 젠야타.
와우.
삼 일이네. 아, 삼 일.
준비할 시간이 더 있어.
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
뭐야.
저 여기서 잠깐만 적 조합 좀 볼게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윈스 있음.
기분 좋은데요?
저기 윈스 있으니까 그냥 차라리 둔피할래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둔피 한번 할까? 아니, 에반가?
강화 중.
아, 둔피 한번 할까?
맘대로 해?
아, 밸런스 때문에. 어차피 터졌구나. 어차피, 어차피 터졌구나. 지금 저지님
밸런스는
아니, 우리
당신의 능력
예, 선수가 걱정할 그게 아니죠.
딜러보단, 딜러보단 그게 큰 것 같아, 그거 뭐냐. 탱, 탱커? 원래 옵치, 옵치 자체 게임이 탱커, 탱커 위주로 돌아가는 게임이어서.
사, 삼, 이, 일.
좀 해보고 일단.
강화 중.
딜러가 너무 거슬리게 해서 탱커분들이 좀 힘든 건지 모르겠다.
겐지 있음.
때문에.
저 겐지 색깔 봐서 저거 용랑님이다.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야, 왼쪽.
가동.
어, 잡아야겠다.
뒤에 리퍼 확인.
시선 들어왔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거 들어가면 힐, 힐 잘 안 돼요.
컷, 컷, 컷.
나와요.
네네네네.
디바 펑.
잘 잡았다.
위에 야타 혼자.
저기,
제가
야타 반이에요, 이 층에.
내려오자, 이거.
윈스 안 죽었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 저 방벽 없어요, 라인.
아, 잘못 들어갔다.
야타 반피.
때리네.
의사가 필요한가요?
좋았음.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 빼야돼, 빼야돼. 거기 뒤에 겐지.
뒤에 리퍼 돌았어요.
오케이, 네. 라, 메르시자. 뒤에 리퍼.
리퍼 망령아 빠지고.
어, 디바
어디가
리퍼 다운.
보는 중.
충전 중이에요. 공격력을
디바 펑.
끝. 끝났는데? 무엇?
이것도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아까보다 더 심한 것 같아.
최고의 플레이.
아까 삼 인궁이구나. 악복인가?
네.
우와. 되게 신기해. 가폭 날리는 거.
아니, 나 저때 호그한테 밀려서 맞은 거 무엇? 짜증나네.
다시 팀보에 가서, 아, 경보 가가지고 밸런스 바꿀 시간.